2차선 도로변에 자리한 전통 한옥주택으로 접근성도 좋습니다. 그리고 한 차선 넓이의 갓길이 형성되어 있어 주차 걱정 없이 한옥카페나 베이커리, 맛집 등의 상업시설로도 활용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에 자리한 전통 한옥주택입니다. 한옥주택 건축장인이 본인의 자존심을 걸고 건축한 전통 한옥주택을 활용하여 다양한 구상도 가능해 보입니다. 마을을 접하고는 있지만 멀리 떨어져 있어 주변 방해 없이 독립적으로 활용 가능한 전통 한옥주택입니다. 마을 사람들과 부딪힐 일이 전혀 없는 곳에 자리하여 우려하시는 텃세 등에서 자유롭다 하겠습니다. 물건에 대해선 딱히 상세 설명이 필요치 않다고 판단합니다. 영상 자료를 꼼꼼히 살펴보시면 매입 여부를 판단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매입할 의향이 있으시거나 소개하는 전통 한옥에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영상에 기록된 주인분 연락처로 전화를 하여 물어보시거나 흥정을 하여 매입하시면 되십니다. 곡성군 죽곡면 당동리에 자리하는 수리 없이 사용 가능한 전통 한옥주택 소개입니다. 보성강 쪽을 바라보는 남양 전망이 일품입니다. 도로보다 높은 위치에 자리하며 대지 면적은 299평입니다. 전통 한옥과 창고를 포함한 연면적은 33평으로 가정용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잘 가꾸어진 정원과 잔디마당도 일품입니다. 소개하는 전통 한옥 주택의 마당에는 고가의 소나무 정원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소나무 정원수의 가치는 약 3억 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건의 매매가에는 소나무 정원수가 포함되지 않았으니 소나무 정원수에 관심 있는 분은 영상 속에 주인분 연락처가 기록되어 있으니 주인분과 잘 흥정하여 적정가에 매입을 하시면 되실 듯 합니다. 현재 생활하고 있는 주거용 전통한옥으로 사용 중인 주택입니다. 자료를 보시고 어딘지 아실만하면 직접 가보셔도 무관합니다만 사모님께서 본인 사생활 침해에 대해 상당히 민감하시니 주인분과 약속 없이 가실 때는 주위만 둘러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사모님께선 사장님과는 달리 손수 건축한 한옥주택을 팔고 싶지 않는다 하시네요. 소개하는 영상 속 물건의 구매자문 상담이 가능합니다. 구매자문 상담 시 전화 상담은 불가하며 최소 하루 전에 구매자문 상담 예약 후 하승용테레비에 오셔야 합니다. 구매자문 상담 시 상담료가 발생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한평생 한옥주택만 건축한 한옥주택 건축장인이 사랑하는 마눌님과 평생을 거주할 목적으로 직접 건축한 전통한옥주택입니다. 본인이 거주할 목적으로 건축한 전통한옥주택으로 최고로 좋은 친환경 자재만을 엄선 선별하여 사용하고 자재비를 아끼지 않고 건축하셨다 합니다. 하지만 뜻하지 않은 개인 사정이 생기는 바람에 본인의 자존심을 걸고 건축한 전통 한옥을 눈물을 머금고 건축원가 이하로 매매를 결심하셨다 하십니다. 한옥주택 건축장인이 본인의 자존심을 걸고 직접 건축한 전통한옥주택에 관심 있으시면 영상 속에 기록된 주인분 연락처로 전화를 하시어 기분 좋은 흥정으로 매입하시면 되실 듯 합니다. 전통 한옥이라고 다 같은 전통 한옥이 아닙니다. 흔히들 아시는 한옥마을에 건축된 공장형 한옥주택이 아닙니다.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옥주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마음에 드실 만한 전통 방식으로 건축된 전통 한옥주택입니다. 소개하는 전통 한옥에서 호남고속도로 석곡 IC까지 4.5km 지점입니다. 석곡면 소재지까지는 3.4km로 물건의 행정구역인 곡성군 죽곡면보다 곡성군 석곡면이 더 가까운 곳에 자리합니다. 서울 경기도 분들도 부담없이 오고 갈 수 있는 위치에 자리한 전통 한옥입니다. 서서울 IC에서 석곡 IC까지 3시간 30분으로 검색되어집니다만 실제 운행하시면 3시간 이내에 도착하실 듯합니다. 수도권 분들께선 3시간이면 엄청 가까운 지역이시죠. 주중주택이나 주말주택으로 활용하시면서 유유자적 활용이 가능한 전통한옥 주택입니다. 또는 은퇴 후 따뜻한 남쪽에서 주거용 주택으로 활용하시면서 편안한 노후를 즐길 수 있는 전통한옥 주택입니다. 물건 인근 석곡면 소재지에는 보성강을 끼고 형성된 대왕강 자연휴식공원과 대왕강 자연휴식 체험 캠핑장 등이 있어서 사랑하는 님과 함께 산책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전통한옥주택 건축장인이 평생을 거주할 목적으로 직접 건축한 한옥주택입니다. 본 영상은 주택 내부 서깔의 상태 등을 확인해 보시라고 중점적으로 서깔의 모습만 촬영한 영상입니다.
물건에 관하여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 영상 속에 기록되어 있는 주인분과 연락을 하여 궁금증을 해소하시고 전통한옥 주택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으시면 주인분과 시간을 맞추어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전통한옥 주택이 마음에 드시면 주인분과 기분 좋은 흥정으로 불필요한 지출 없이 매입도 가능합니다. 주암호 물줄기인 보성강 쪽을 바라보는 남향 전망입니다. 석곡 IC는 7분 거리이고 석곡면 소재지 대황강은 5분 거리입니다. 전국 어디에서 오시든 접근성이 좋아서 불편함은 없어 보이는 전통한옥 주택입니다. 지난 8년간 몸담았던 화순 갑부 부동산을 24년 2월 16일에 폐업하였습니다. 그동안 화순 갑부 부동산에서 쌓은 경험과 노하우로 소비자 여러분들께 더 나은 서비스로 보답하고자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중개업소가 아닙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광고, 온라인 광고 사업자 등록업체입니다. 하승용 테레비의 목적은 매수인과 매도인의 자발적인 직거래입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물건의 온라인 광고를 위한 자료 수집 일환으로 물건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현황상 공부상 장점과 단점을 분석하고 물건 입지와 활용 방안 그리고 물건의 가치 등을 분석한 결과를 거짓 없는 내용으로 물건 영상에 편집하여 기록합니다. 또한 하승용 테레비 목적대로 주인분의 연락처를 물건 영상에 기록하여 거품 없는 직거래로 투명하게 거래하시면 되십니다. 영상 속 상세 정보를 확인하시고 매도인과 통화 후 시간을 정하여 방문하시고 매도인과 직접 흥정하여 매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광고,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매매 사업자 등록 업체입니다. 하승용 테레비와 컨설팅 계약을 하시면 팔고 싶은 물건의 영상을 제작하여 해당 물건이 팔릴 때까지 물건 영상을 하승용 테레비 유튜브에 올려서 광고해 드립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구매 자문 상담이나 판매 자문 상담 가능합니다. 자문 상담 시 전화 상담은 불가합니다. 자문 상담을 받으시려면 최소 하루 전에 상담 예약을 하시고 지정된 시간에 하승용 테레비에 오시면 상담 가능합니다. 상담 시 상담료가 발생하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